주안의 만나 7월 11일 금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으로요, 하나님 앞에 능히 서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세상의 환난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 능히 서게 되는 성도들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계시록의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임하는 재앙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지요. 오늘 7장의 본문에서는 그 내용들을 더욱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6장의 마지막에서는 여러 재앙들을 보인 후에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하는 선언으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렇죠. 말을 탄 자들이 내리는 폭력과 기근과 기후의 그 재앙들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성격의 재앙들입니다. 이러한 재앙들 앞에서 사람들은 무력해지며 삶의 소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어쩌면 재앙에 대한 이러한 묘사들은 성도들에게도 두려움을 줄 만한 내용이 될 수도 있지요. 자, 그런데 7장에서는 갑자기 성도들이 누릴 영광에 대해서 말씀을 해요. 자, 이렇게 성도들은 재앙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자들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에서 이 일 후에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6개의 봉인이 떼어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7번째 인이 떼어질 차례인데 그 전에 이 성도들에 대한 환상이 잠시 보여져요. 자, 요한은 네 천사가 땅 모퉁이에 서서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이 불지 못하게 하는 것을 봅니다. 자, 바람을 붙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에게 임할 재난을 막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인을 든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그 바람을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인침을 받은 사람은 14만 4천 명입니다. 우리가 많이 듣는 숫자죠, 그죠? 에스겔 9장에 보면 우상숭배 때문에 슬퍼하고 신음하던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그려놓아서 그들을 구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인침은 성령의 내주하심을 말씀하시는 것이며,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큰 환난 중에서 보호를 받습니다. 자, 보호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환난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신실한 성도들은 이렇게 환난 중에서도 자기 자신을 지키며 또한 순교를 당하기도 합니다.
이 숫자들은 문자적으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새 이스라엘인 교회를 상징합니다. 이방인들까지 포함되어서 세워질 하나님의 그 백성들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성도들이 세상의 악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내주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 이들이 성령의 내주하심이라고 하는 은혜를 얻을 수 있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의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하여서 이들은 흰 옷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14절에 이 성도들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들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렇게 소유권을 주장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들은 이제 나의 옛사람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원하시는 바들을 추구하면서 따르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악함과 그에 따라오는 재앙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구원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영광 안에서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시편 110편에 보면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합니다. 그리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데요. 이때 맞이하는 주님께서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이 되십니다. 자, 이것은 가나안의 연합군들이라고 하는 세상을 이긴 아브라함을 맞이하는 멜기세덱이 예표하는 그림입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성령의 함께하심 안에서 세상과의 싸움을 싸운 성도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을 높이며 찬양하고 예배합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고 찬양하자 모든 천사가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며 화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선한 싸움을 싸운 성도들에게는 이제 그들을 위한 장막이 펼쳐지게 됩니다. 이 장막은 뜨거운 해를 가리는 용도입니다. 즉 이제 더 이상 그들에게 고통이 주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예수께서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생명에 속한 자로 이제 선한 싸움을 싸웁니다. 자, 이러한 선한 싸움에서 눈물이 나기도 해요. 이러한 선한 싸움에서 고난 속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싸움의 끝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한 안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눈물을 씻어주심을 바라면서 오늘을 거룩하게 살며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싸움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영광을 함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세상에 유혹들이 있고 핍박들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 이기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나아가는 인생의 방향이 옳음에 더욱 이제 삶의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